좋은 하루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오늘도 여러분들은 <clears throat> 여러분 가족들과 또 교우들과 여러분들 이웃들에게 기쁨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사람이 물에 빠졌다가 건짐을 받았을 때 내 보따리부터 내놔라 한다는 옛날 그 격담이 있습니다. 또 사람이 화장실 들어갈 때와 나올 때가 다르다. 그런 그 말을 하는 이유는 어떤 그 절박함에 빠졌을 때 그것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기를, 또 그것으로부터 구해주기를 간절히 바라던 그 마음이 그 문제가 해결됐을 때 <clears throat> 다른 욕구로 이동돼서 자기를 도와주었던 그 사람과 또 절실했던, 절박했던 그 심정들을 모두 다 잊어먹기 마련이다 하는 그런 우리 인간의 그러저러한 면들을 소개하는 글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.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. 욥기에 사람이 병이 들어도 병이 드는 것도 하나님의 허락이 있어야만 사람들이 병에 걸릴 수 있겠다. 또 사람들이 그 고난을 받는 것도 하나님의 전적인 허락이 있어야만 사람이 고난을 받을 수 있는 것이다 라는 그 측면의 말씀이 나옵니다. 병이 드는 것도 어떻게 보면 하나님 섭리에 따라 이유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. 또 우리가 고난받는 것도 하나님의 섭리에 따라 이유가 있겠습니다. 인간의 생, 살아있는 것과 사, 죽음과 그리고 화와 복, 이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께서 어떤 특정한 섭리 가운데 하나님의 특별한 이유, 또 계획, 이런 모든 것 가운데 우리가 포함되어 있고 그 가운데 우리는 어떠한 상황이 있든지 간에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다 하는 것을 고백합니다. 오늘 시편 6편에서는 그렇게 아파하고 또 죽을 것 같았던 시편 기자가 그 모든 질병으로부터 고침과 나음을 받고 이제 모든 문제가 해결된 이후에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간증하는 그런 그 장면이 나옵니다. 질병과 그 여러 가지 어려움으로부터 고통하던 상태에서 이제 간증하는 간증 모드로 전환됐다라고 말할 수 있겠죠. 모든 사람들이 다 한 번씩은 아파 보았을 것입니다. 그런데 그 관찰해 보면 여러 사람들이 다 아파 본 경험이 있지만 때때로 어떤 사람들은 질병에 지고 마는 경우를 보게 됩니다.
질병에 지는 이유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습니다만은 심리적으로 또 정신적으로 영혼 측면에서 낙심하고 절망할 때 오히려 그 질병에 지고 고통당하고 고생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. 저는 우리 아이들 때문에 토끼를 키운 적이 있었습니다. 집 밖에 토끼장을 만들어 놓고 토끼를 길렀는데 간밤에 들고양이들이 그 토끼장에 손을 넣고 아마 토끼를 이제 할퀴었나 봅니다. 근데 그 할퀸 상처는 뭐 그다지 큰 것이 아닌데 이 토끼는 그 할퀸 상처 때문에 괴로워하고 또 근심하고 낙담하고 그래서 어쩌면 할퀸 그 자리에 균이 있어서 그 균 때문이기도 했겠지만 이 그 절망하고 낙담한 이 토끼는 다음날 그대로 죽어있는 그런 모습으로 보게 될 때가 많았습니다. 질병을 이길 수 있는 사람들은 좋은 영양 그리고 좋은 약, 거기에 더불어 이 믿음과 소망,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실 것이라는 이 굳건한 희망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틀림없이 더 빨리 더 잘 회복되고 낫는 것을 보게 됩니다. 이렇게 질병을 이기고 나은 사람이 더 복된 것은 그 질병으로부터 나음을 입었을 때 이 모든 것이 다 전적으로 하나님 도우심과 은혜였다라고 간증하는 모습이겠습니다. 8절 말씀에 보면 내 곡성을 들으셨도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고 9절 말씀에 그는 내 기도를 받으셨다 이렇게 간증하고 있습니다. 우리 모두 이러저러한 상황에서 고통당했을 때 분명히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해야 합니다. 또 하나님께서 도우셔서 우리가 나음을 입었을 때, 우리가 회복되었을 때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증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. 사람들이 100번 <clears throat> 아플 때 한 99번은 나음을 입습니다. 그러나 한 번으로 인해서 이제 사망할 때가 있죠. 우리 모든 사람들은 다 아프다가도 나음을 입고 그렇게 살아갑니다. 그래서 대부분 사람들이 70, 80까지 그렇게 살아가는 동안 여러 번 아프지만 또 여러 번 다 회복되기 마련입니다. 그렇게 회복시켜 주실 때마다 입술로 또 마음으로 우리의 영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우리의 모든 생사 화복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온전히 찬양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그것이 우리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는 방법입니다.